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좋아하기로 했다. 화장기 없는 내 얼굴도, 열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인간관계도 창피해하지 않고 받아들이기로 했다. 있는 그대로가 좋다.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게 좋다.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발전하는 내가 좋다. 좋아하기로 했다. 나는 나니까 중에서 나온 한 글귀입니다. 자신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리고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아직까지 모르는 당신에게 오늘 건네는 뜨거운 응원 보내드립니다. 당신만큼 좋은 사람도 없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참 좋은 사람, 참 좋은 곳, 모카라디오에서 함께 해보시죠. 여기는 따뜻한 이야기 한 스푼, 커피 한 가득 모카라디오고요. 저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는 모카라디오 디제이 이현진 꿈디입니다.